이재명 대통령이 7월 8일 종료되는 미국과의 상호관세 유예 연장 협상에 대해서 7월 8일까지 끝낼 수 있는지를 확언하기 어렵다며 관세 협상이 매우 쉽지 않은 건 분명하다고 솔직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취임 30일을 맞은 이재명 대통령은 청와대 영빈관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현재 한미 간 무역 협상이 난항을 겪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한미가 최선을 다하고 있고 쌍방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그야말로 호혜적인 그런 결과를 만들어내야 하는 상황에서 아직까지도 쌍방이 정확하게 뭘 원하는지가 명확하게 정리되지는 못한 상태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트럼프 미 대통령이 세계 각국에 책정한 상호관세 유예기간 만료를 앞두고 미국이 베트남과 관세율 인하와 시장 개방을 맞바꾸는 무역 합의를 도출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상호관세 정책이 단순히 관세 부과에 그치지 않고 개별 국가와의 협상을 통해 미국에 유리한 조건을 이끌어내는 전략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베트남과 무역 합의를 했음을 발표하게 되어 영광이라며 미국과 베트남 두 나라가 협력하는 위대한 합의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합의 내용과 관련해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영토로 들어오는 모든 베트남산 상품에 대해서 20%의 관세를 부과하고 환적 상품에 대해서는 40%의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4월 베트남에 46%의 상호관세율을 책정했으며 양국은 이번 합의로 상호관세율을 20%로 대폭 인하하기로 한 것입니다. 또 베트남은 지식재산권 침해와 같은 비관세 장벽 문제도 다루기로 했으며 가금류와 돼지고기, 소고기를 포함한 농산물과 불특정 공산품에 대해서도 우선적 시장 접근권을 미국에 제공하기로 했다고 폴리티코는 소개했습니다. 양국 공동성명 초안에는 베트남이 미국 기업 보잉의 항공기 50대를 약 11조 원에 도입하기로 한 것과 미국 농산물 약 3조 9천억 원 상당을 구입하기로 한 양해각서를 확인하는 내용도 들어갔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상호관세 유예기간 만료 시점을 시한으로 삼아 각국과 관세율 및 무역균형, 비관세 장벽 철폐 등을 둘러싼 무역 협상을 진행해왔으며 베트남에 앞서 영국과도 지난달 최종 합의를 했습니다. 현재 일본이 미국과의 관세 협의 등에서 난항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도 시간이 갈수록 미국의 관세 폭탄 관련 리스크와 불확실성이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